이벤트는 많고 복잡한데 시간은 부족하신가요? 그렇다면 갓대리를 추천드립니다. 라이트 한 2시간 대리부터 올인원 3시간 대리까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흥드록바 쿠폰 캡처하신 뒤 할인 혜택까지 받아가세요. 시원시원한 전개 좋아하세요? 그렇다면 잘 찾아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흥드록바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포메이션은 윙어가 측면에서 안으로 들어오며 중앙 침투를 극대화해주는 인버티드 42211 전술입니다. 인버티드 42211 전술의 가장 큰 핵심은 두 명의 윙어를 살짝 안쪽 가운데로 위치시키면서 개인 전술을 통해 측면에서 중앙으로 침투하는 찬스를 극대화해주는 겁니다. 이 설정 하나로 중앙 스루패스 패턴이 더 잘 나올 뿐만 아니라 윙어를 활용한 1차 측면 전개에 이어 윙어가 가운데로 들어오면 벌어지는 측면 공간으로 양쪽 풀백들이 2차 측면 오버래핑을 하게 됩니다. 덕분에 인버티드 42211 전술은 기존 42211 전술의 장점인 크로스 플레이와 중앙 전개 및 스루패스의 장점이 있는 4-2-3-1 전술의 장점을 합쳐놓은 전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42211 포메이션의 스트라이커는 침투 찬스도 자주 나오지만 무엇보다도 크로스 찬스가 자주 나오는 포지션인데요. 크로스를 더 잘 받기 위해서는 크로스 포처를 달아주셔도 되지만 프리 크로스 찬스가 워낙 자주 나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아크로바틱 피니셔를 달아주면 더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키가 큰 공격수를 활용해야 하는 건 아니고 빠릿한 유형의 공격수를 활용해주셔도 좋습니다. 42211 포메이션의 공미는 슛과 침투 찬스가 잘 나오는 포지션입니다. 특히나 스트라이커가 버텨주는 사이에 공미가 침투를 하는 경우가 많이 나오는데요. 이 찬스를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공미의 빠릿한 유형의 선수를 사용해주시면 좋고 신규 특성으로는 라인브레이커나 아크로바틱 피니셔가 잘 어울립니다. 42211 포메이션에서 공미는 중거리 슛 찬스가 가장 많이 나오는 포지션이기에 슛이 특히나 좋아야 합니다. 이번 전술의 이름이 인버티드 42211 전술인데요. 그만큼 이번 전술에서 윙어의 움직임이 매력적입니다. 기본적으로 1차적인 역습 상황에서 윙어는 측면 라인을 따라서 움직이는데요. 여기서 티키타카를 통해 한 번 더 타이밍을 늦춰주거나 한쪽 측면에서 전개를 하다 보면 반대쪽 윙어는 측면에서 중앙으로 사선으로 침투해주기에 ZW 스루패스를 통한 뒷공간 침투 패턴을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 윙어의 움직임을 더 잘 살려주기 위해서는 윙어에는 라인브레이커 특성을 달아주면 좋습니다. 인버티드 윙어의 중앙 침투 움직임 덕분에 양쪽 풀백의 오버래핑이 더 활발해지는데요. 윙어를 활용한 1차적인 크로스 찬스가 열린 뒤 풀백을 활용한 2차적인 크로스 찬스까지 가능한 포메이션이기에 인버티드 42211 전술은 크로스 플레이를 선호하는 분들이 활용하기도 좋습니다. 인버티드 42211 전술의 메인 득점 루트를 소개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윙어는 사이드 플레이를 하기 좋습니다. 여기에 개인 설정과 선수 바둑독 배치 효과로 윙어가 측면에서 가운데로 들어오는 움직임을 자주 보여주는데요. 실축에서 보면 횡에서 종으로, 종에서 횡으로 뛰는 느낌처럼 대각으로 뛰어주면서 침투해주기 때문에 W 스루패스나 특히 ZW 스루패스를 주기 좋은 상황이 많이 나옵니다. 스루패스가 통한 이후에는 직접 안으로 치고 들어오면서 마무리를 해줘도 좋고요. 혹은 측면 라인을 따라가다가 크로스를 올려줘도 효과가 좋습니다. 인버티드 윙어 플레이는 역습 상황뿐만 아니라 지공 상황에서도 유효한데요. 한쪽 사이드 측면에서 전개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반대쪽 윙어는 가운데로 오게 되고 반대쪽 풀백이 측면 라인을 따라서 올라가게 됩니다. 이 패턴을 활용하여 한쪽 측면에서 전개하다가 중앙을 거쳐서 반대쪽 측면으로 공을 넘기게 되면 중앙으로 들어온 윙어를 활용하여 직접 마무리를 해줄 수 있습니다. 거기에 만약 한 번 더 크로스 찬스를 노린다면 풀백으로 연결시켜주면 되는데요. 인버티드 윙어의 움직임 덕분에 골문 안 선수 숫자도 늘어나고 2차 크로스 찬스도 한 번 더 나오게 됩니다. 42211 포메이션을 선호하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크로스 플레이를 선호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일반적인 42211 전술이 주로 윙어를 활용한 크로스가 대부분을 차지한다면 인버티드 윙어 42211 전술에서는 윙어의 1차 크로스 찬스는 당연히 자주 나오지만 풀백을 활용한 2차 크로스 찬스가 많이 나오는 게 매력적인데요. 42211 포메이션이지만 4-2-3-1 느낌의 바둑돌 배치와 선수 움직임으로 인해 풀백의 측면 라인을 따라 올라가는 오버래핑 찬스가 더 잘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풀백은 공수에 걸쳐서 워낙 많이 뛰어줘야 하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두개의 심장을 달아주면 효과적이고 체이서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번 42211 전술에서는 다양한 크로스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윙어가 가운데로 들어와 주기 때문에 반대쪽 윙어를 향한 크로스나 땅볼 크로스 찬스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편이고 윙어나 풀백을 활용한 긴 크로스를 활용하기도 좋습니다. 일반적인 42211 전술에서는 뒷공간 침투가 메인 득점 루트가 아닌 경우가 많은데요. 인버티드 42211 전술은 뒷공간 침투 찬스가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특히 스트라이커가 버텨주는 사이에 공미가 스트라이커를 지나서 침투하는 찬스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공미는 빠릿하면서 슛이 좋은 유형의 선수를 사용해주셔야 합니다. 공미에 꽤 많은 BP 투자를 해주셔야 포메이션을 더 재미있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전술에서는 윙어들이 중앙 침투를 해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정확히 말하면 측면에서 중앙으로 대각선 침투를 해주기 때문에 이 타이밍만 잘 노려서 ZW 스루패스를 해주기만 하면 윙어의 침투 찬스를 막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뒷공간 침투 스루패스와 크로스 플레이가 매력적인 인버티드 42211 전술을 소개드렸는데요. 선수 배치 및 포메이션에 고민 있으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